안녕하세요. 한국마케팅신문 전재범 기자입니다. 오늘은 978호 기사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건기식 시장 규모 6조 2022억 원, 전년 대비 0.97% 증가했다고 해요. 근데 이게 물가 상승률 3.6%에 비하면 사실상 역성장을 한 거나 다름이 없다고 합니다. 최근 제약사 등의 이제 참전으로 조금 더 과열되고 있는 건기식 시장인데요. 미래가 어떻게 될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장하려면 업계 변화가 우선, 상품 다양화, 인식 개선 등 법 내부에서 할 수 있는 것부터 라고 적혀 있습니다. 다단계 판매 산업이 수년째 5조 원 시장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단계 판매 업계에서는 방문판매법 개정안을 7건이나 발의를 했지만 아직 6건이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되는데 법 내부에서부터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자 해서 상품 다양화, 그 다음에 인식 개선 등이 좀 꼽히고 있습니다. 상반기 법 위반 등록사항 변경 미신고 최다라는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공정위 위반 사업자 정보에 따르면 올해 이제 상반기에만 방문판매법 위반 건수가 42건으로 나타났어요. 그 중에 다단계 판매업은 18건을 기록을 했고요. 내용으로는 등록사항 변경 미신고가 7건으로 최다를 기록을 했습니다. 법 위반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으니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조합 소비자의 날 기념식서 공정위원장 표창. 12월 1일에 서울 양재 L타워에서 제28회 소비자의 날 기념식을 개최하고 소비자 권익 증진에 기여한 개인과 단체 유공자에 대한 포상을 수여했다고 합니다. 이날 양공제조합에서 직판조합, 특판조합 직원분들 수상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특판조합 사회초년생 대상 소비자 피해 예방교육, 직판조합과 한국직접판매산업협회 등 유관기관과 공조를 했다고 합니다. 올해 수능을 마친 고등학교 3학년생들이 다단계 후원 방문 판매업 등에서 겪을 수 있는 피해 사례와 예방 요령을 알리는 교육이 진행했다고 합니다. 리만코리아 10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 리만코리아가 이제 코엑스에서 열린 제60회 무역의 날 기념식에서 1000만 불 수출의 탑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수출 3년 만에 쾌거를 이뤘고요. 개시연도 대비 660% 이상 수출 증가가 했다고 합니다. 허벌라이프 아듀 2023 수면 양말 프로모션, 이제 홍삼 진생겔 프로바이오틱 등을 포함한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겨울에도 찰랑찰랑. 겨울철 머릿결이 많이 상하시죠? 샴푸의 이유도 있겠고 정전기의 이유도 있겠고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다 보니 머릿결이 쉽게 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머릿결에 관련된 내용이 적혀 있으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타민 과도하게 섭취하면 안 된다. 비타민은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라 하죠. 몸에 과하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탈모가 올 수도 있다고 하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한국인은 여전히 잠이 부족하다. 잠 못 드는 수면장애 환자가 무려 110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장인 학생분들 수면 도움이 되시는 글을 적어봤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삶에 스며든 숏폼 컨텐츠. 유튜브의 쇼츠, 인스타그램의 릴스와 같이 짧은 영상들을 숏폼이라고 합니다. 현대인들은 영상 길이가 5에서 10분이 넘어가면 잘 보지 않는다고 해요. 세모다 스튜디오도 최근 쇼츠를 시작을 했습니다. 쇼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추웠다가 또 따뜻했다가 왔다 갔다 하죠. 특히 이런 날에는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조심하시고 모두 건강한 주말 보내셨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상으로 기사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